안녕하세요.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지금 추운 겨울인데 아직도 구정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바깥은 엄청 춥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순천인데요. 순천에서 오늘도 고객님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6시 반 차 타고 버스 타고 이렇게 왔습니다. 처음에는 시간 좀 아끼려고 제가 타고 다니는 2007년식 NF 소나타 LPG 연비가 상당히 좋아요. 9km 나오는데 그거 타고 광주 왕복하면은 14,000원, 15,000원이면 끝납니다. 하나 그 돈 아끼려고 돈과 시간은 절약되는데 제 몸이 약간 지쳐요. 그래갖고 생각이 낸 게 6시 10분에 첫 차 타고 버스 온 게 훨씬 낫더라고요. 버스 안에서 생각도 하고 또 고객님과 주고받은 문자도 살펴보고, 첫째는 체력이 더 좋아요. 컨디션이. 오늘 지금은 현재 시각은 8시인데요. 순천에 사시는 선생님께서 더 뉴 K7, 제가 가지고 있는 K7은 프레스티지 K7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더 뉴 K7 LPG 차량을 차돌이 김영수에게 문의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침 같은 등급 같은 CC 모델이 여기 있어요. 회사는 다른데, 회사가 다르고 그 다른 이렇게 사장님께서 저에게 어떤 가격으로 주실지는 몰라요. 허나 이 머니, 예를 들어서 한 100만원 단위 차이 한해서 만약에 100만원 차이 갭이 난다 하더라도 저는 자동차 중고차입니다. 앞으로 잔고장이 나거나 타이어 tread나 뭐 패드, 라이닝, 쇼바 이렇게 앞으로 차후 들어갈 돈이 없는 차를 소개시켜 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두 대 가운데 저의 차돌이 김영수의 마진을 떠나서 아주 객관적인 입장에서 어떤 차가 더 나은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더 뉴 K7 2000cc입니다. LPI 럭셔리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후카, 스마트키, 18인치 휠을 쓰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고객님과 다 소통을 했고요. 이 차의 포인트는 이제 엔진이 엔진. 외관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화장빨입니다.
완전 무사고 누유 없음. 더 뉴 K7 3000cc LPG LPI 럭셔리입니다. 17만 킬로 탔어요. 내비게이션, 후카, 스마트키, 18인치 휠, 특 A. 이 특 A는 모든 차에 붙어 있습니다. <laughs> 특 A란 말은 모든 차에 붙어 있고요. 이게 정말 특 A인지 한번 검토를 해야죠. 보시면은 전자동 시트를 쓰고 있고요. 이 차는 제가 소유하고 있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영상에선 남바는 공개하면 안 돼요. 그게 예의인 듯 싶어요. 그러나 고객님께서는 오시면은 저랑 차 두 대를 충분히 볼 것입니다. 이거는 공개적으로 영상에서는 차량 남바를 밝히면 안 되겠음을 제가 인지를 했어요. 17만 킬로 탔습니다. 17만 킬로. 블박은 없네요. 보시면은 엔진 소리의 필링을 느껴볼게요. 연음하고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엔진 소리의 필링을 느끼기 위해서 잠시 걸어 두겠습니다. 뒤 트렁크를 왜 보냐면요, 전 차주가 어떻게 신경을 썼는가 한번 살펴보기 위함이에요. 스페어 타이어는 새거 그대로 있고요. 이게 1번 차량입니다. 1번. LPG 청정 연료답게 그냥 수증기만 나오고요. 뒤 타이어 tread는 30% 남았어요. 1번 차 LPG 엔진 소리입니다. 냉각수 색상이고요.
이게 각 부품들의 발전기가 있잖아요. 청진기를 제가 귀를 이렇게 기울이는 이유가 부품은 소리 하나하나 듣고 있습니다. 모든 부품은 운동이나 회전을 하거든요. 모든 부품은 운동이나 회전을 하는데 실린더 폭발음이나 흡배기 밸브 소리를 듣고 있어요. 17만 킬로 탄 엔진입니다. 이 차의 느낌은 충분히 제가 들었고요. 이제 다른 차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건 1번 차량이었어요. 브레이크 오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이 썩 좋진 않습니다. 이제 1번 차의 점검은 끝났고요. 타이어 tread는 이거는 40% 남았고요. 앞 타이어입니다. 1번 차 점검 끝. 아까와 위치가 다른 2번 차량으로 왔습니다. 휠은 같은 건가? 앞 타이어 tread는 이거는 60, 70% 남았습니다. 70%, 80% 남았고요. 뒤 타이어 tread는 이것도 60, 70% 남았고요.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하고 본네트 한번 볼게요. 옵션은 LPG 엔진 같은 사양 같습니다. 먼저 앉아볼까요? 아까 옵션이 같은가? 아까 저거는 17만 탔거든요. 이거는
카드를 넣어주세요.
15만 3천 킬로 탄 기아 더 뉴 K7입니다. 정속주행 장치가 있고요. 후진 와우 됐고, 이거는 블랙박스도 있어요. 이제 뒤 사무실에 매연을 풍기면 안되니까 빠른 시일 내에 진행하겠습니다.
더 뉴 K7 3000 LPG 15만 킬로입니다. 2013년 11월식 LPI 럭셔리 같은 등급이에요. 냉각수 색상이 저 차보다 좋고요. 오일 캡도 수분기가 없고 blow-by 가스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 소리 진동이 낮아진 게 fast idle 기구가 작동해서 멈춰서 이제 공회전 750rpm으로 내려갔어요. 브레이크 오일을 보면 아까 저 차는 좀 누리끼리 했는데 이거는 말끔합니다. 브레이크 오일은 이게 말끔하고요. 엔진 소리가 지금 보면 750rpm 됐을 겁니다. 배터리 인디케이터도 초록색 지극히 정상이고요. 지금 이거는 제 시표 가격은 1140만원입니다. 우리 소비자 여러분은, 고객 여러분은 이 차의 차량 가격을 알고 계십니다. 와, 뒷좌석에 세련된 세단입니다. 아까 차보다 더 깔끔한 것 같죠? 있는 그대로 저는 보고 드립니다.
회전수를 봤을 때 700 rpm, RPM 변동이 없죠. 제가 정확히 알아맞혔죠. 제가 봐서는 이거는 두 번째 차량이었고요. 제가 만약에 자동차 구입을 하게 된다면 이 두 번째 차량을 택할 것 같습니다. 물론 금액은 전상 가격으로 한 50만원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들어갈 돈이 저 차보다 나중에 한 2, 3년 뒤를 봤을 때 저 차보다 훨씬 적을 듯 싶어요. 보시면 이 펄입니다. 펄. 진주색 펄. 반짝반짝 느껴집니까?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제 순천에 계신 선생님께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감사해요. 제 하나하나의 행동이, 제 하나하나의 일들이 차돌이 김영수를 찾아주시고 도와달라 했을 때 제가 도움을 드리는 그런 영수가 되겠습니다. 나 저녁에 우리 각시가 바리깡으로 이발해 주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 저 집에서 이발하거든요. 그래요?